아무래도 영어 원서에는 그 나라 사람들이 사용하는 표현이라든지 생각 구조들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기 때문에 해외 나가서 공부를 하는 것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학교에서나 학원에서는 주로 짧은 글 위주의 문법 요소만 치중해서 배우는데요. 영어 원서에서는 그런 원어민적 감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제가 생각했을 때 원서로 공부를 하는 건 키가 자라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되돌아보면 영어 실력이 부쩍 늘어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나에게 영어 원서란 영어 공부의 기본이 되고 없어서는 안 될
메마른 한국식 영어 공부에 흥미를 불어 넣어주는
외국에서 살다 온 친구들만큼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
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에 진학할 수 있도록 도와준
치트키라고.
부싯돌이라고.
단비 같은 존재라고.
친구이자 멘토라고 생각해요.
저는 나중에 자식을 낳아도 반드시 영어 원서를 읽을 계획입니다.